언니 안녕? 자, 오늘은 여름에 갖고 있으면 너무너무 코디가 쉬워지는 여름 필수 기본 아이템 5가지 2024년 버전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냥 아이템만 보여주냐고? 아니 아니. 요 필수 기본 아이템들도 사실은 활용을 하지 못하면 그냥 무용지물. 왜 필수 기본템인지 예시사진 보여주면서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밍키씨가 직접 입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밍키씨가 차례라니까! 첫 번째 아이템은 반바지입니다. 반바지는 여름에 필수 아이템이라는 거 누구나 공감하실 텐데요. 자, 이 반바지 제일 많이 하는 코디가 아마 이 반바지에 티셔츠 많이 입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일 편안하고 시원하기는 해. 나도 뭐 동네 마실 나가고 우리 애 뭐 유치원 데려다주고 왔다 갔다 할 때 반바지에 그냥 티셔츠 많이 입습니다. 근데 우리가 또 한 끗 다르게 또 예쁘게 입어야 되는 때들이 또 많기 때문에 여기에 또 한 끗 다르게 예쁘게 코디를 하려면 바로 셔츠입니다. 우리 밍뚜루 언니들이라면 이 영상 보시면서 셔츠 같이 대답하실 수 있을 정도로 밍키씨가 몇 번이고 강조를 했었는데, 자, 우선 예시 사진들을 좀 몇 개 보여드리면 이 핀터레스트에 옷 좀 입는다 하는 언니들은 반바지에다가 셔츠 코디를 정말 많이 합니다. 플랫 슈즈랑 코디하면 굉장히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고, 브라운 계열의 자파를 하면은 좀 리조트 느낌, 블랙 컬러의 자파를 하면 조금 더 클래식하면서도 모던한 느낌, 운동화를 신는다면 캐주얼한 느낌이 싹 나면서 반바지 코디에는 신발을 뭘 신냐, 가방을 뭘 드냐 이런 거에 따라서 분위기가 확확 달라집니다. 우리 언니들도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현실적인 몸뚱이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자, 우선은 약간 이 슬랙스 느낌의 반바지를 코디해봤고 위에는 블루 색깔 셔츠를 딱 매치해가지고 굉장히 클래식하면서도 도시 여성의 느낌이 나게끔 코디해봤고 블랙 컬러 포인트가 있는 플랫 슈즈랑 벨트를 같이 해줬습니다. 이 플랫 슈즈 언니들 너무너무 예쁘죠? 최근에 제가 또 생일이었어가지고 남편이 선물로 어쨌든 간에 예쁜 걸로다가 하나 사줬습니다. 반바지를 입었어도 모던하면서도 클래식하고 단정한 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짜잔, 요거 이 데님 반바지는 아이템 자체만으로 캐주얼한 느낌이 강하잖아요. 근데 이것도 셔츠랑 코디를 하고 블랙 컬러의 자퍼로 포인트를 주면 굉장히 모던하면서 클래식한 느낌이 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지금 흰 셔츠에다가 이 데님 반바지 입고 블랙 벨트 매주고 블랙 색깔의 쪼리를 딱 신어줬는데 블랙 컬러가 포인트로 들어가니까 캐주얼한 아이템도 모던 클래식한 느낌으로 또 코디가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서 또 자파를 브라운색으로 바꾼다? 아까 이 화이트 반바지 코디도 그렇고 이 데님 반바지 코디도 그렇고 굉장히 좀 리조트스럽고 놀러갈 때도 입을 수 있는 편안한 룩이 됩니다. 그래서 언니들 정말 무지의 기본템 위주의 코디를 할 때는 자파가 이렇게나 중요하다는 거. 색깔에 따라서 무드가 달라지고 느껴지는 이미지가 달라지기 때문에. 왜 그런다고 했죠? 공부 열심히 한 우리 밍뚜 언니들은 알 수 있을 텐데 맞습니다. 바로 감성 배색 기법 때문에 그런 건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 알려드렸잖아요. 어떤 컬러를 봤을 때 느껴지는 감성이 있어서 잘 활용해가지고 패션에도 적재적소에 어울리는 컬러들을 배치를 해주면 내가 내고 싶은 무드를 그 컬러를 통해서 배가 되게끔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언니들 이 활용도 좋은 여름 필수 기본템들 코디하실 때 이 잡화를 또 잘 활용하셔가지고 내고 싶은 무드에 따라서 예쁘게 코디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필수 아이템은 sleeveless top입니다. 밍키쉬가 영상에서도 진짜 많이 활용하는 코디 아이템이기도 하고 여름에는 진짜 없어서는 안 되는 아이템인데 컬러별로 다 있습니다. 이너템으로도 좋고 또 단독으로 입기도 너무 좋은 아이템입니다. 요즘 핀터레스트 언니들 보면은 이 sleeveless top을 엄청 flare진 코튼 스커트에 많이 코디를 하더라고요. 상의는 딱 맞고 약간 노출이 있는데 하의는 롱하고 빵한 이런 플레어 스커트 같이 코디를 하고 거기에다가 운동화를 많이 신어주더라고요. Mix and match 느낌으로 소녀스럽지만 민소매 top을 입음으로써 약간 섹시한 느낌도 있고 되게 세련되고 예쁜 코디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sleeveless top 자체에서 오는 약간 캐주얼함이 있잖아요. 저번 영상에서 알려드렸는데 이 mix and match를 잘하려면 상반되는 소재의 조합을 잘 해야지 mix and match가 예쁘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sleeveless를 청바지 같이 너무 캐주얼한 아이템보다는 슬랙스 위주로 코디를 하면은 확실히 이쁘더라고. 허전하지 않게 이런 주얼리 같은 거 잘 챙겨주고 운동화를 신어주면 조금 더 mix and match 느낌으로 캐주얼하지만 또 한끗 여성스러운 그런 코디가 될 것 같고 샌들이나 살짝 굽이 있는 신발을 신어준다면 되게 도시적인 느낌. 밍키쉬가 어떻게 코디했냐면 아까 앞에 보여준 그 sleeveless의 코튼 플레어 스커트 이 조합으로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 상의는 블랙, 하의는 약간 아이보리 톤의 치마를 입어줬고 블루 색깔을 또 포인트로 딱 줘가지고 이 3컬러 안에 들어오는 코디로 완성을 해봤습니다. 핀터레스트로 언니 느낌이 확 나는 거야. 또 머리를 살짝 이렇게 묶어주는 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아. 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곱창 밴드 같은 거, 왜 우리 때는 김희선 언니가 많이 했었었는데 <laughs> 거기에 약간 무테 안경 같은 거. 내가 중학생 때인가? 그때 무테를 꼈었던 것 같거든. 그러니까 진짜 유행이 주기가 돌아온다니까. 상의 sleeveless는 지금 제가 입은 요거 카키 색깔 여름 니트 원사로 되어 있는 그런 sleeveless고 아이보리 계열의 슬랙스 쫙 입어줬는데 이 카키 색깔 자체가 조금 아이보리랑 되게 잘 어우러지는 밝은 느낌의 카키여가지고 이 아이보리 색깔이랑 톤이 딱 맞아 들어가면서 전체적으로는 막 엄청나게 뭘 더한 코디는 아닌데 조화가 잘 되니까 코디 밀도감이 빠지지 않습니다. 잡화도 브라운을 딱 선택해주면 전체적으로 어우러지는 코디가 됩니다. 나는 sleeveless 못 입는데 언니 괜찮아. 우리에겐 티셔츠가 있습니다. 이 sleeveless 코디 어려운 언니들은 티셔츠로 바꿔가지고 코디 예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아이템은 블랙 원피스입니다. 여름에 무슨 블랙이야 할 수 있겠지만 여름에는 되게 다양한 총천연색의 원피스들이 막 쏟아져 나오잖아요. 근데 여름에 정말 있어야 되는 원피스는 블랙 원피스라는 거. 여름에 덥잖아요. 이거 걸치고 저거 걸치고 막 레이어링해서 입고 이거저거 꾸미는 언니들은 어쩔 수 없어. 멋쟁이는 <laughs> 쪄 죽어야 마땅하니까. 저도 가끔 쪄 죽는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평소에 맨날 쪄 죽을 수는 없으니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게 이 원피스란 말이지. 사실 원피스는 딱 한 장만 있기 때문에 뭔가 모르게 블랙 컬러는 딱 하나만 입었는데도 굉장히 좀 격식 있어 보이면서 단정해 보이고 모던하고 시크한 느낌까지 혼자서 다 가능한 그런 아이템입니다.
여름에 다양한 컬러의 원피스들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블랙 원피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핀터레스트 언니들 어떻게 입었는지 한번 같이 볼게요. 대부분 이 블랙 원피스들은 몸에 쫙 달라붙는 바디콘 스타일의 원피스를 많이들 입으셨는데 몸매가 좋으면 사실 뭔들 위에 셔츠를 같이 입어서 조금 레이어링을 해준다던가 이런 코디들도 되게 많이 보이고, 또 이 옷 잘 입는 언니들 특징이 뭐냐면 여기다가 신발이나 자파 부분은 확 풀어줍니다. 아이보리나 브라운 같은 걸로 포인트를 같이 줘서 조금 더 편안한 무드의 룩이 되게끔 해주는 경우도 있고, 또 신발을 블랙으로 맞췄어도 절대 굽이 높은 신발을 신지 않아요. 결혼식 할 때도 마찬가지. 좀 격식 있는 자리를 가더라도 발가락이 보이는 샌들인데 굽이 살짝 있는 kitten heel 정도 신어주시면 확실히 세련된 블랙 원피스 룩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블랙 원피스에다가 낮은 굽의 샌들을 같이 신어줬습니다. 가방은 좀 약간 격식 있는 자리라면 1년에 한두 번 들까 말까 하는 소중한 가방, 약간 신주단지 모시듯이 모시는 그런 가방들 다 장롱에 하나씩 있죠? 꺼내가지고 들어주면 되고, 사실 이 블랙 원피스 그냥 한 장 편안하게 아주 시원하게 입은 건데도 하객룩, 중요한 미팅, 출근룩 싹 가능입니다. 사실 놀러가서 이 원피스가 진짜 짱이잖아요? 그래서 이 원피스 이 가벼운 거 이거 한 장을 입는데 약간 브라운 색깔 계열의 샌들 딱 신어주고 브라운 포인트 돼 있는 가방 딱 들어준다? 바로 리조트 룩으로 코디 완성입니다. 이 블랙 원피스는 <coughs> 조이더블유 리디아 원피스. 오늘 기침이 많이 나와가지고 더보기란에 밑에다가 오늘 코디 내용들 쫙 정리를 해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언니들은 여기 더보기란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아이템은 세틴 스커트인데 소재 자체는 진짜 여성스러워가지고 저거 좀 코디하기가 까다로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아이템처럼 휘뚜루마뚜루 코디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일단 핀터레스트 언니들의 압도적인 코디는 sleeveless를 입고 셔츠로 위에 레이어드 해가지고 입어주는 코디가 가장 많았다는 거. 그리고 또 많은 게 위에 티셔츠 입어주기. 몸매에 좀 자신이 있는 언니들은 몸에 딱 달라붙는 이런 티셔츠를 입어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되게 여성스러워 보이고 여기에다가 샌들을 신으면 좀 편안하면서 여성스러운 느낌, 운동화를 신는다면 약간 mix and match 느낌으로 독특한 코디가 되니까 취향에 맞게끔 코디를 쉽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많이 보이는 코디가 하늘하늘한 이런 세틴 스커트에 박시한 티셔츠를 많이 입더라고요. 사실 이 세틴 스커트는 맨투맨 같은 거에 많이 입는 거는 봤는데 이렇게 되게 박시한 이런 티셔츠에 입는 거는 좀 약간 최근 트렌드인 것 같아요. 박시한 약간 빈티지 티셔츠? 이런 거 하나 입어주고 밑에는 운동화. 어머, 되게 MZ스럽다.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이 세틴 스커트에다가 sleeveless 입고 셔츠를 입는 코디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에 운동화를 신으면 약간 mix and match 느낌으로 좀 세련된 코디가 됩니다. 근데 나는 여기서 조금 더 여성스럽게 코디를 하고 싶다 하시면 샌들이나 플랫 슈즈, 어두운 컬러의 세틴 스커트로 요즘 유행하는 박시한 또 티셔츠에다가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 운동화를 또 같이 딱 신어줬는데 이 스커트 또 광택이 또 말도 못하잖아요. 광택에다가 어우러지는 아이템들은 약간 캐주얼한 신기하더라. 이렇게 활용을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우리 언니들 옷장에만 처박아 두지 마시고 다 꺼내가지고 예쁘게 세틴 스커트 코디해보시기 바랍니다.
요 광택이 다른 <laughs> 세틴 스커트도 <coughs> 조이더블유. 마지막 아이템은 카프리 팬츠입니다. 진정한 멋쟁이라면 2024년 여름에 요 바지 하나 있으면 세련되다는 소리를 우리 언니들 많이 들을 것 같아서 필수 기본템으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박시한 블라우스 같은 거에 같이 매치해서 입거나 약간 하늘하늘한 sleeveless top, 모던하고 시크한 halter neck top 다양하게 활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카프리 팬츠는 상의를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무드를 좀 확확 다르게 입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 갖고 있으면 언니들 예쁘게 코디를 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카프리 팬츠 특성상 다리를 약간 타는 게 예쁜 디자인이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좀 타이트한 감은 있다는 거. 약간 와이드 팬츠나 스트레이트 핏 바지처럼 넉넉한 품의 바지를 좋아하는 언니들은 좀 안 맞을 수도 있지만 스키니진이라든지 약간 부츠컷 팬츠 같은 거 좋아하시는 언니들은 요 카프리 팬츠도 마음에 드실 겁니다. 다리가 살짝 붙기도 하고 기장도 살짝 이렇게 짧고 이러니까 상체를 되게 크게 입으면 예쁘더라고요. 꺼내 입으면 예쁜? 약간 셔링이 많은 블라우스라 코디를 한번 해봤고 이게 또 카프리 팬츠잖아요. 진짜 뭔가 카프리 섬에서 자유분방한 소녀가 입을 법한 <laughs> 그런 팬츠 느낌이어가지고 girlish한 느낌으로 코디를 하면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반대의 느낌으로 목이 올라오는 하이넥 민소매 top이랑 같이 또 코디를 하고 여기다가 블랙 샌들을 함께 매치해줬습니다. 여름에 또 기특하게 아주 그냥 코디 도와줄 아이템이니까 우리 언니들 이번 여름에 약간 트렌디함도 살짝 챙겼으면 하는 마음에서 넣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름 필수 기본 아이템 5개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정말 이 핀터레스트 사진부터 밍키씨가 직접 코디한 요 코디 컷들까지 싹 보여줬는데 우리 언니들 이제 좀 어떻게 입어야 될지 감이 오시나요? 아까 영상 보면서 제가 언니들한테 막 질문도 하고 했는데 요 대답 다 잘 하신 언니라면은 패션 레벨이 많이 올라왔다는 증거입니다. 우리 밍뚜루 언니들 이 밍키쉬 영상 꾸준히 챙겨보시면 페알못도 옷자랄로 가는 급행열차 밍키씨가 태워드릴 테니까 구독 안 하신 언니들 있으면 이번 기회에 꼭 구독해주시고 더보기란에 제품 정보 같은 거 다 많이 올려놓잖아요. 영상을 늦게 보면 그런 것들이 빨리 동난다는 거.
밍키쉬 파워가 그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예쁘다고 하면 금방 동이 나더라고요.
꼭 알람 설정 해놓으시고 영상 빨리빨리 보시면은 밍키씨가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제품이나 정보들 빨리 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에 알람까지 여기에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밍키씨는 다음 영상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언니 안녕!